자, 이번 문제는 2022년 4월 모의고사 고3 물리 1 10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 가는 물체 A와 실로 연결된 물체 B의 수평방향 일정한 힘 F를 작용하여, 자, 일정한 힘 F를 작용하여, 자, 운동하는 모습인데, 나는 가에서 F가 지금 제거됐어요. 자, F가 제거된 다음에 등가속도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 자, 가에서 가속도의 크기가 가에서와 나에서가 같고, 자, 실이 B를 당기는, 자, 장력이죠. 장력이 가가 나에서의 몇 배이다? 두 배이다. 자, B의 질량은 M이다. 그랬을 때 F가 얼마였었냐? 라고 지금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힘 표시를 먼저 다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A의 질량을 모르기 때문에 large M이라고 우리가 써주면, 자, 밑으로 large mg의 힘이 작용을 하겠죠. 그 다음에 자, 장력을 표시할 건데, 가에서의 장력이 나에서 장력의 두 배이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나에서의 장력을 tension T라고 한다면 가에서는 2T가 되겠죠. 2T. 자, 텐션 양쪽으로 2T. 자, 이렇게 힘 표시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에서는요, A의 중력 가지고만 운동을 하겠죠. 이렇게. 자, 힘 표시가 다 끝났죠. 자, 그러면 운동 방정식을 세워보도록 하죠. 자, 가에서의 이제 운동 방정식을 세우면, 자, F 때문에 A가 위로 움직이겠네요. 자, 그러면은 2T 마이너스 large mg는 가속도가 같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2, large m이죠. Large m. 자, 이거 좀 지워주고. 자, 그러면은 large MA. 자, 이렇게 A에 대해서 운동 방정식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B에 대해서 운동 방정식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F-2T는 small ma. 자, 이렇게 식을 하나 쓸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나에서 운동 방정식 쓰면, 자, A 입장에서 쓰면 이번에는 자, 밑으로 움직이겠죠? 자, large mg 마이너스 tension이 large ma. 자, 가속도 크기는 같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B에서 쓰면은, 자, B한테는 텐션만 작용하네요. 자, MA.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제 총 식이 4개가 나왔죠? 이 4개의 식을 연립방정식만 풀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자, T가 MA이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 넣어 줄게요. 자, 여기다 집어 넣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F는 얼마가 됩니까? 3MA가 되겠네요. 3MA. 자, 그 다음에 자, T를요, 또 위에다가도 한번 집어 넣어 주십시다. 위에다도 넣어주고, 요식에다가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두 식을 연립하면 되겠죠. 자, 먼저 요식부터 T를 넣어주면, 자, 2MA 마이너스 large MG는 large MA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 요식에다가 넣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mg 마이너스 small ma는 그 다음에 large MA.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우리가 지금 필요로 하는 건요, 이 A 값을 찾아야 돼요. A 값. 지금 보기가 지금 MG 형식으로 다 되어 있죠. A 값을 찾아야 됩니다. A 값. 자, 그러면 자, 위식부터 자, 위식이 large MA 플러스 large MG가 2MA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 식을 또 변형시키면 large MA 마이너스 large MG가 마이너스 MA가 되겠네요. 자, 위식과 아래식을 한번 더해줘 볼까요? 자, 더해주면 이 large MA는 얼마가 나옵니까? Small MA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 large M이 small m. 자, 그래서 A의 질량이 나왔죠? 자, A의 질량은 2분의 1 small m. 자, 이렇게 됐습니다. 2분의 1 small m. 자, 2분의 1 small m 나온 거를 우리가 자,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봅시다. 자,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2분의 1 small mg 마이너스 ma는 자, 2분의 1 small ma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분의 1 mg는 자, 넘어가면 2분의 3 ma. 자, 그럼 여기서 ma가 얼마가 나옵니까? Ma가 3분의 1 mg가 나옵니다. 자, ma가 3분의 1 mg가 나와요. 자, 그럼 ma가 3분의 1 mg가 나오기 때문에 3분의 1 mg를 집어넣어주면 자, f가 얼마가 나옵니까? 자, 그냥 mg가 나옵니다. 따라서 답은 몇 번? 자, 1번이 되겠습니다.